치환하는 게 가장 노멀한 방법이라고 했죠. 그럼 저는 x분의 일을 t라고 치환했을 때 x가 양의 무한대로 가면 t는 어디를 향해 가죠? 영. 영인데 양수야 음수야? 양수입니다. 이거 정확하게 표시해 주시는 게 좋고 영 우극한이에요. 영 우극한. 자, 그럼 얘가 나타내는 건 이렇게 되겠고 앞에 있는 x는 이제 t분의 일이라고 쓰면 되겠고 이게 이라고 주어진 거나 마찬가지죠. 근데 에프엑스가 무슨 함수라고 했어 지금? 다항함수라고 했으니까 영 우극한이나 좌극한이나 똑같겠지. 이 극한값이 존재하는 한 영 우극한이나 좌극한이나 똑같습니다. 그럼 결국은 이거는 그냥 이렇게 써도 상관이 없다는 얘기죠. 맞지? 자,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t가 영을 향해 가면 분모가 영을 향해 가니까 얘도 뭘 향해 가야 돼? 영을 향해 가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형태의 문제는 에프엑스를 구하라는 문제라고 했니? 아니죠. 에프엑스를 구하는 게 아니라 극한값만 구하는 겁니다. 이거 이용해서 이제 잘 보셔야 돼. 잘 보시면 결국 이 극한값의 형태는 뭐냐면 여기 있는 애랑 여기 있는 애랑 같아야 돼요. 같고 둘 다 어디를 향해 가야 돼? 영을 향해 가는 애들이 여기 있으면 극한값이 이란 얘기지. 이 f라는 함수의 안에 여기랑 여기가 똑같은 애가 와 있고 둘 다 영을 향해 가면 다 극한값이 이란 얘기야. 여기가 t가 아니라 영으로 가는 놈만 있으면 됩니다. 영으로 가는 놈. 자, 그럼 얘도 극한값을 구해보면 여기서 이제 이 부분을 잘 쓰셔야 되는데 저는 나눠서 쓰는 방법을 굉장히 선호했고 이거는 그냥 x로 묶어낼게요, 제가. 자, x가 영을 향해 가면 에프엑스 영을 향해 가, 안 가? 가는 거 확인했지. 가는 거 확인했으면 이 극한식을 이용하려면 얘랑 똑같은 애가 여기 써야 돼. 어디에? 분모에. 근데 얘는 없던 애니까 다시 이렇게 쓰셔야겠죠. 그러면 여기 있는 애, 여기 있는 애 똑같은 애가 와 있고 둘 다 영을 향해 가면 이놈의 극한값이 이라고 했으니까 형태가 바뀌, 바뀌었어도 수렴하면 얘도 영을 향해 가고 얘도 영을 향해 가고 둘이 같은 놈 써 있잖아. 그럼 앞에 있는 극한값이 얼마?
이란 얘기예요. 이. 그 다음에 얘도 똑같죠. 여기 있는 애, 여기 있는 애 똑같은 애 와 있고 둘 다 영을 향해 가니까 이놈의 극한값도 이입니다. 그 다음에 얘는 수렴하니까 그냥 x에 영 때려 넣으면 이렇게 나오겠죠. 자, 일 번. 일 번입니다. 일 번.